안녕하세요. 홈생홈사 마팀장 김은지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이천시 부발읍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단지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하철도 자차로 3분 이내로 갈 수 있고 도보로 마음만 먹은다면 도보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가격대가 정말 가성비 있게 잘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이 집은 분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 남아있는 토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1차 중에 이 두 개의 토지에서 이렇게 집도 지을 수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보여드린 샘플하우스처럼 지으셔도 되고 타입이 조금 다른 세 가지 타입이 있으니까 이 중에서 선택하셔 지으셔도 되는데 남아있는 땅이 나쁜 땅이 아니라 오히려 앞이 뻥 뚫린 남향으로 지을 수 있는 땅이기 때문에 뻥 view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눈여겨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단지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어요. 단지가 굉장히 쾌적하기 때문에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는 이미 다른 분들이 쏙 가져갈 수도 있는 집이기 때문에 보시고 난 뒤에 마음에 드시면 조금 빨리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 이제 큰 도로에서도 바로 진입이 용이하기 때문에 막 꼬불꼬불하게 들어가는 그런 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단지가 더욱 쾌적하고 빠르게 분양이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인프라 같은 경우는 자차 한 5분에서 10분 이내로 모든 인프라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제반 시설로는 LPG 벌크 사용하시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개별 정화조를 이용해야 되는 곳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분양 가격이겠죠? 분양 가격은 5억 7천만 원으로 측정되어 있고요. 타입이 총 3가지 타입이기 때문에 이 타입별로 조금 선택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출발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홈생홈사.
네, 전 지금 단지 내 도로 나와 있는데요. 단지 내 도로는 6m로 확보되어 있어서 차량 양방향 통행하기 충분하고요. 나중에는 모두 아스콘으로 마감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단지가 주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죠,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이미 <laughs> 판매가 됐습니다. 이미 솔드 아웃이에요. 그래서 남은 땅 이 두 군데에다가 이제 원하시는 타입으로 집을 지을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향인데다가 앞이 뻥 뚫린 뻥 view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막힘없는 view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이 토지를 선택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딱 두 세대 남았어요. 조금 서둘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이곳이 바로 주차 공간인데요. 주차는 지상형 주차장으로 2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렉산 또는 태양광을 설치하시면 차량 보관도 용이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정원 공간인데요. 정원으로 들어가는 길에도 이렇게 깔끔하게 시멘트와 디딤석을 깔아주셨기 때문에 눈비 오는 날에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자갈로 깔려 있어요. 근데 나는 그래도 전원주택에 왔는데 정원에는 잔디가 좀 파릇파릇하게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시다면 이거 걷어내고 잔디로, 그러니까 앞으로 지어질 집 같은 경우는 미리 계약하시고 잔디로 변경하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지금 조경수도 곳곳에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 앞에 석재 데크가 앞에서부터 뒤까지 길게 깔려 있습니다. 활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거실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고 주방에서도 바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 또한 훌륭할 것 같습니다. 특히 저 앞쪽에 있는 자리 같은 경우는 앞이 뻥 뚫린 뻥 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쁜 테이블 두시고 앞에 전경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잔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뒤쪽 공간까지 한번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가 바로 뒷마당 공간인데요. 뒤쪽 같은 경우에도 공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서 창고, 작은 창고 같은 거 두시고 활용하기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은 잠시 이제 샘플로 작은 LPG통이 있는데 벌크형 큼지막한 LPG 들어오니까 그 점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외관 한번 설명해 드리고 갈게요. 이곳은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진리모는 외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라임스톤 깔끔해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지붕은 옥상 또는 징크로 마감될 수 있는데 이 부분도 선택사항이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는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는데요. 전실 사이즈가 꽤 넉넉하게 좋습니다. 우측으로는 신발장 4칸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 띄움 시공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그레이 프레임이 달린 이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데요. 일괄소등 스위치 같은 경우는 안쪽에 있다는 점 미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우측으로는 거실 공간, 좌측으로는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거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보통 요즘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조금 넓어 보이기 위해서 LDK 구조로 되어 있는 곳이 많은데 여기는 거실과 주방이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이 아트 월 공간이고요. 이쪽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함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창이 굉장히 와이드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 LG 하우시스 제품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에서 바로 테라스 데크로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마당으로 오가시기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여기 제가 사이즈 한번 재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약 5m에 4.528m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와이드하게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좌측편에다가 이제 소파 두시고 우측에다가 이제 큰 대형 TV를 걸어 두셔도 충분히 부담 없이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층고 또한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층고 한번 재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층고 같은 경우는 약 2.7m 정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성이 훌륭한 모습 한 번 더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남향이기 때문에 채광도 훌륭히 잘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좌측으로 가서 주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쪽에 주방 공간이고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기역자 동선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좌측편에 냉장고, 양문형 개폐형 냉장고와 이제 김치 냉장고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확보되어 있고요. 그리고 밥솥, 그리고 광파 오븐 자리, 그리고 3구 인덕션, 후드 모두 마련되어 있고요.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좋았던 게 뭐냐면 이쪽으로 가시면 여기 바로 데크 테라스로 이어지는 공간이 있거든요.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야외로 오가실 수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여기 식탁등이 있어요. 여기 밑에다가 예쁜 식탁 두시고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거실에 에어컨 없던 거 혹시 기억하셨나요? 이쪽에 4way 시스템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주방과 거실 양쪽으로 모두 다 충분히 활용 가능하게 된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편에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를 해주셨고요. 다용도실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넓게 잘 나왔어요. 제가 보통 다용도실 사이즈는 잘 재어드리지 않는 편인데요. 다용도실 사이즈 한번 재어봐 드리고 싶어요. 여기 다용도실 사이즈가 3m에 2m입니다. 2m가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이즈가 넉넉해서 여기다 워시타워 두시고 난 뒤에도 남는 공간에다가는 잔진 보관하시기 충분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안쪽 공간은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이렇게 조금 가려주셨어요. 이 안에는 충분히 여유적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잔진 보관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문이 있거든요. 이 문을 통해서 옆마당으로 오가실 수 있다는 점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이고.
여기가 1층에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아까 현관에서 이제 전실 들어오자마자 우측편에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창이 이렇게 큼지막하게 있는데 우측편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또 있어서 양쪽으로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광량 또한 훌륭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가 꽤 괜찮아요. 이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3.377m, 약 3.4m예요. 3.4m입니다. 정사각형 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에 드레스룸까지 있거든요. 드레스룸 보실게요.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공간 분리해 주셨고요. 안쪽에 와서 보시면은 시스템 옷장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충분히 부부옷 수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르신을 모시고 사시는 경우에도 1층 방을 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답게 안방 욕실 마련되어 있거든요. 이곳이 1층에 있는 안방 욕실이고요. 샤워 파티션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가 되어 있는데 아래 턱이 따로 있진 않아서 슬리퍼 생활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물 건조시키는데도 도움을 줍니다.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공간으로 가보실게요. 아참! 그리고 각 방에 모두 보일러 조절기도 마련되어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시기 전에 마지막 공간 보여드릴게요. 샤워를 하실 수는 없습니다. 샤워는 어렵고요. 여기 이렇게 용변을 보시고 손 씻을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이 세면대가 아기자기하고 귀엽죠. 꼭 아기들이 사용할 만한 그런 세면대의 모습입니다. 1층 모든 공간을 살펴보셨고요. 그럼 2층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전 지금 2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계단에는 뒤쪽에 픽스창과 환기창이 있어서 계단도 어둡지 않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왼쪽 우측에 손잡이도 있어서 어르신이나 어린아이가 오르락내리락 하기도 편리합니다. 2층에는 방이 2개, 그리고 욕실이 하나, 테라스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제가 정말 마음에 들었던 방 먼저 보러 가실게요. 따라오세요. 여러분, 방 정말 넓게 잘 나왔죠? 이 방 보면 다들 나 이 방이 내 방 하고 싶어 라는 소리가 저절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방 사이즈입니다. 지금 제 목소리가 조금 울리는 것 같지 않나요? 방 사이즈가 워낙 커서 그런지 목소리가 지금 울리기까지 합니다. 여기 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정말 넓네요. 4.3m예요. 여기서 저희 끝까지 재어보면 6.4m입니다. 여러분, 이제 6m가 넘는 방들 사실 쉽게 찾아보기 어렵거든요. 여기는 이제 중간에 2층에 있는 거실 공간을 굳이 내지 않고 방 하나를 굉장히 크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방을 오히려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측편에 보시면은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붙박이장과 서랍장 그리고 수납장을 모두 마련해 주셨는데요. 여기 위에다가 여러분 이제 쿠션 같은 거 깔아두시고 생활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마련되어 있고요. 창이 이쪽 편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 이 남쪽에도 있기 때문에 양쪽에서 채광 충분히 들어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 같은 경우는 방금 보신 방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는 방이고요. 방 사이즈가 아까 보신 방에 비해서는 조금 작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붙박이장도 안쪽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성은 좋고요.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방 사이즈 같은 경우는 3.416에 붙박이장까지 포함한 크기거든요. 붙박이장 제외해서는 5.19m입니다. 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죠. 붙박이장 같은 경우도 실용적으로 굉장히 잘 나와 있어요. 여기다가 데일리 옷들 넣어 놓으시고 양복이나 이제 바지용도 이렇게 나눠서 넣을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의 방으로 사용하신다면 충분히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 방에 모두 시스템 에어컨과 보일러 조절기 마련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욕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층 욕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린 방 두 군데서 모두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고요. 이 욕실에도 마찬가지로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건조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요. 샤워 파티션 마련되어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 테라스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테라스 공간 나왔는데요. 테라스 사이즈 꽤 괜찮죠? 지금 이 집은 제가 아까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미 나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 들어올 집은 요 앞에, 제일 앞에 있는 땅에 이 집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어서 오히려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이 테라스에서 바라보는 풍경이요. 아무래도 좀 더 프라이빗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해서 위쪽에 어닝이나 렉산 설치하셔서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은 공간입니다.
오늘 보신 집 어떠셨나요? 여기가 정말 부발역과도 가깝고 그리고 도로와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마을 보시면 아, 마음에 든다라는 생각 한 번 더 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딱 두 세대만 지을 수 있는 공간 지금 1차로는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게 앞에 뻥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집에 대해서 더욱 자세한 사항은 언제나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보다 빠르게 다음 전원주택 소식 보고 싶으실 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